네, 하나이비인후과병원에서 편도수술을 담당하고 있는 주영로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편도수술 후 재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수술하기 전에 많은 환자분들이 저한테 재발을 하지 않을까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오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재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증상이 다시 생기는 것을 말하는데, 우리가 편도 수술하는 목적을 크게 보면 첫 번째 염증, 두 번째 편도가 너무 큼으로써 인한 기도의 협착, 그 다음에 요새 많아지는 이제 편도 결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고 재발하는 경우는 대부분 편도 수술을 완전 절제, 그러니까 전절제를 하면 재발이 거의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술을 하기 전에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할 때 내 수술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전절제인지 아니면 부분절제인지를 확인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편도 수술을 할 때 부분절제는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편도염증 같은 경우에서는 편도를 수술하는 목적이 이제 편도를 없앰으로써 원인이 되는 조직을 없애는 것인데, 자주 앓다 보면 편도가 이제 세균의 보관장소 같이 돼버리면서 조금 컨디션이 안 좋거나 몸이 안 좋거나 환절기 때 자꾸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편도 수술을 하면 그 원인이 되는 부위가 없어지기 때문에 염증을 앓는 빈도나 강도가 굉장히 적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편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도 목감기는 걸릴 수 있습니다. 즉 바이러스에 의한 감기는 언제나 걸릴 수 있는데, 이제 그것이 이제 편도염으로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가벼운 감기를 앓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편도 조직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목에 보이는 그 편도 이외에도 혀뿌리에도 편도가 있고 목 뒤에도 여러 가지 편도 조직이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이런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서 설편도의 염증, 설편도염, 또 다른 주위에 이제 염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편도로 수술 인한 이제 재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편도를 완전히 제거한다고는 하지만 아랫부위에 조금 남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강 구조상 그리고 편도의 구조상 굉장히 아래쪽까지 편도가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을 할 때도 너무 무리하게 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약간의 편도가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그것이 재발의 원인이 잘 되지는 않는데 아주 일부, 극히 일부의 환자들 같은 경우에서는 그 부위에서 가끔 염증이 생기면서 불편한 경우도 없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이제 편도가 너무 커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완전 절제를 하면 대부분 큰 문제는 없겠는데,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코골이와 편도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다시 재발을 하거나 편도가 계속 남아 있어서 증상이 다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피타 수술과 좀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피타 수술이 부분 절제하고 굉장히 비슷한 의미로 많이 쓰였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서 이제 편도를 이렇게 절제하고 안쪽까지 가다 보면 구조상 안쪽을 충분히 다 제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증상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골이를 수술할 때는 어린이나 어른이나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기능을 손상시키지 않는 범위에서 최대한 넓혀주는 것이 가장 좋은 수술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요새는 수술을 할 때 피타 수술을 하더라도 될 수 있으면 편도를 남기지 않고 캡슐만 남긴 상태에서 편도를 전절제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왜 피타 수술이나 캡슐을 남기고 하는 수술이 잘 되지 않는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그것은 이제 편도의 유착 정도의 문제입니다. 유착은 편도가 그 주위의 근육하고 어느 정도 많이 붙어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 우리가 이제 접착 테이프 같은 것을 어디다 붙였을 때 금방 떼면 잘 떼어지지만 오랫동안 붙여놓고 나면 잘 떨어지지 않고 그 끈적이가 밑에 묻고 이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성인 같은 경우에는 염증도 많이 앓고 여러 가지 편도의 변화도 오기 때문에 편도를 이렇게 부분적으로 아니면 그 면을 정확하게 캡슐만 남기고 수술하는 것이 좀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편도도 굉장히 부드럽고 유착이 없기 때문에 피타 수술을 하더라도 편도 조직이 거의 안 남고 전절제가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절제를 하지 않는 경우에 이제 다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저도 가끔 피타 수술하고 왔어요 하고 한 아이들에서 편도가 꽤 많이 남아있는 그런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고, 또 아데노이드 수술을 할 때 아데노이드는 예전에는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아데노이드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긁어내는 수술을 했지만, 요새는 이제 내시경을 이용해서 코블레이터를 이용해서 완전히 녹여내는 수술을 하기 때문에 거의 전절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100%입니까 하면 이제 할 말은 없습니다. 이제 조그만 조직들이 이렇게 자꾸 염증을 앓으면서 가끔씩 재발하는 경우도 아주 드물게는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염증, 그 다음에 이제 폐색, 그 다음에 이제 결석이 되겠습니다. 결석 환자들은 특히 이제 전신마취가 좀 부담스럽고 또 편도 수술이 통증이 있고 이래서 부분 절제를 하는 경우도 많고 레이저를 이용한 이제 절제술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병원도 많이 있는데 저는 이제 편도결석을 수술을 할 때 될 수 있으면 전절제를 하도록 노력을 합니다. 특히 편도결석은 재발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남겨진 부위가 있으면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편도결석에서 수술을 하다 보면 편도결석이 많은 분들은 편도를 잡는 순간 안에서 치약 짜듯이 쭉 편도결석이 나오기도 하고 여기저기서 또 뒷면 깊은 면에서 편도결석이 툭툭 이렇게 수술하면서 튀어나오는 것을 보게 되면 전절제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부분절제, 부분적인 편도에 많이 나오는 부분을 이렇게 지져주고 레이저 시술을 해주면서 좋아지는 분들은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전절제를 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제 편도결석을 수술할 때 제 편도결석은 굉장히 깊은 데서 나와요, 여기저기서 나와요 이렇게 하는 분들이 걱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재발 때문에 걱정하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는데 현재까지는 그것을 제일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술은 전절제입니다. 편도는 이제 캡슐에 싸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부분을 많이 절제하고 적게 절제하고 이런 게 아니라 캡슐에 싸져 있는 편도를 이렇게 그대로 드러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감자나 고구마 캐듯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대부분 본인이 걱정하는 부분까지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수술을 할 때 주치의와 상의를 할 때 제 수술이 어떤 범위로 어떤 정도의 수술을 하는지, 또 수술 후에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고 재발의 가능성은 어떤 정도 있는지 잘 상의하고 수술을 하시면 큰 걱정 없이 편도 수술을 하시고 잘 회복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